한 남성이 부실공사에 대해 지적하는데요. 그건 뭐야? 그건 뭐야? 그건 뭐야? 그건 뭐야? 그건 뭐야? 그건 뭐야? 그가 뭐야? 그건 뭐야? 그건 뭐야? 그건 뭐야? 그건 뭐야? 그건 뭐야? 그건 뭐야? 그的 뭐야? 그건 뭐야? 그건 뭐야? 그건 뭐야? 그건 야야 대체 어떻게 하면 이렇게 쉽게 부서지죠? 내부 벽뿐만이 아니라 외부 벽도 문제입니다 외상 터로 터로 연장 네, 허这些장 네, 허우, 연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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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허 이전에 말했듯이 망치로 쉽게 외벽이 무너지네요 공사와 보수공사의 무한골레인가요? 꼼꼼히 문제를 확인하고 입주한다 해도 문제입니다 봐이 편집이 되면 이 편집이 되면 이 편집이 되면 이편집 봐봐 면이 편집이 되면 이 편집이 되면 이 这个有个钢筋，旁边再往前十五公分、二十公分，目前没见着，不敢碰了。你看这，这上面看到吗？全部都沙化了。这这是这是主梁呀，这是，哪怕是你混凝土浇了，你不可能弄成这样的呀。那这是的，天门的豆腐渣工程，你一马一匹，把人那快不超过半死。이인도는만든지265일만에문제가있어보수공 얼마 안가 바로 이런 상태가 되었다고 합니다. 부실공사 2탄입니다. 부시는 쾌감이 정말 좋은데요. 벽은 아무런 힘도 없이 뜯어집니다. 레이저 지시기까지 있는 걸 보면 최근에 공사를 했던 게 아닐까 하네요. 이번에는 물이 문제인데요. 이 집은 워터파크 개장을 막 시작했다고 합니다. 정말 시원하겠네요. 이렇게 물이 집 전체적으로 새는 걸 보면, 도저히 400만원으로 해결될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 집이 의미가 있는 걸까요? 물고기 몇 마리 좀 데려와야 할것 같네요? 여기 부실공사에 진절머리가 난 대머리 형님도 있습니다. 정말 화가 많이 나 보이는데요? 저렇게 부셔도 가만히 있는 걸 보면 자기들도 쑥스러운가 봅니다. 地下停车场也一的。这柱子全部都成这个样子了，还敢不敢停停车？住都不敢住了。你看看，全部都是生锈的。这个水泥，这个水泥，这个混凝土，你看，你看，这是，这还敢住人吗？你看到没有？ 这个承重柱的，这个是承重柱的，看到没有？不光一边啊，都四四者全部都都是裂开的，四周全部都裂开的，看到没有？全部都是裂开的。